근데 딱 카드 피자마자 원장님이 저보고 왜 본인 딴 생각하면서 뽑냐는 거예요. 딴 생각하면서 뽑았으니까 본인이 뽑지 말래요. 자기가 뽑겠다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놀랐어요. 어, 나 딴 생각한 거 어떻게 알았지?
자, 오늘은 특별히 렉시타로 렉시 원장님의 애제자이신 블링쌤 모셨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. 블링쌤이 타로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얘기해 주세요.
저는요, <clears throat> 어릴 때부터 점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요, 사주는 믿었는데 타로는 안 믿었어요. 왜냐면 타로집 가면 항상 이렇게 뭔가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두리뭉실하게 얘기하고 특별히 맞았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남자친구 생겨 이런 걸 물어보면 어 뭐 생긴다 안 생긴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어, 생기겠네요, 생길 것 같아요, 뭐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말씀을 해주시고, 근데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미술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. 미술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중학교 때부터 저는 미술을 했거든요. 대학교 공부를 좀 하다가 이제 편입을 하고 싶어졌어요. 근데 이제 편입 중요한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그 나이에 인생의 중요한 결정이잖아요. 그래서 내가 편입을 하겠다고 결심을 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니까 그때 이제 또 다시 점을 미친 듯이 보러 다녔죠. 제가 이 대학에 붙나요? 이런 걸 물어봤을 때 명확하게 답을 못 해주세요. 사주는 아무리 잘 보는 데를 가도 음, 이런 거 있잖아요. 올해는 합격 운이 있네요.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해주시고 뭐 특별히 이 대학이 된다 안 된다가 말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아, 사주로는 명확한 답을 못 받, 못 받다 보니까 점을 봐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원래 타로를 안 믿었지만 그때만큼은 굉장히 급했기 때문에 타로점을 좀 잘 본다는 데를 막 수색을 해서 막 보러 다녔거든요. 근데 타로점 다른 데 이렇게 보러 다녀도 다 음, 애매모호하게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. 어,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요? 뭐 이런 식으로 답을 하니까 나는 좀 명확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되게 답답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한번 꽂히면 집요한 게 장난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타로를 좀 잘 보는 데가 없을까 이러면서 정말 다 뒤졌어요. 인스타그램, 뭐 네이버, 블로그 그냥 다 뒤졌어요. 근데 너무 광고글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광고글을 또 못 믿거든요. 이렇게 딱 글 보면 느낌이 오잖아요. 점 보신 분들은 알아요. 딱 이렇게 글 보면 아, 요거 그냥 돈 받고 홍보용이구나, 아니면 진짜 리얼 후기구나, 이런 게 딱 감이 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찾아봤는데 어, 굉장히 잘 본다, 여기에서 봤는데 다 맞았다 이런 댓글도 봤었고, 이제 사진은 몇 장 없지만 뭔가 잘 볼 것 같다는 그냥 느낌이 들어서 너무 이제 제가 급하다 보니까 저 이제 렉시 원장님한테 제가 문자를 했어요. 문자를 했는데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. 바로 전화 와서 저는 원래 삼십 분을 보려 했어요. 그때 당시는 삼십 분이 가능할 시절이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렉시 원장님을 알게 된 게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어, 그때 당시에는 삼십 분도 됐었는데 제가 삼십 분만 하겠다 이랬어요. 그랬더니 렉시 원장님이 삼십 분 가지고 모자란데? 딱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저도 모르게 아 그러면 한 시간 할게요 이랬어요. 그래서 한 시간 <laughs> 하게 돼서 그날 갔죠. 근데 어, 너무 떨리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저보고 이름이랑 이제 나이를 적으래요. 그래서 적었죠. 근데 아무런 질문도 없이 그냥 바로 점을 보시더라고요. 그냥 앉자마자 어, 본인이 어떤 사람이고 어? 뭐 어떤 상태인지를 보겠대요. 그래서 저는 그때 합격이, 합격 얘기를 들으러 간 거기 때문에 사실 원장님이 저보고 아, 본인이 누군지 생각하면서 뽑으래요. 근데 이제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, 저는. 왜냐면 그 대학에 나는 합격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아, 그 대학 합격해야 되는데, 합격해야 되는데 이 생각을 하면서 뽑았죠. 근데 딱 카드 피자마자 원장님이 저보고 왜 본인 딴 생각하면서 뽑냐는 거예요. 딴 생각하면서 뽑았으니까 본인이 뽑지 말래요. 자기가 뽑겠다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놀랐어요. 어, 나 딴 생각한 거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어 이랬는데 딱 피자마자 제가 원래 타로점을 안 믿었다고 했잖아요. 타로점으로 너무 볼 수 있는 것도 없고 두리뭉실해서 싫다 했잖아요. 근데 딱 피자마자 제가 제 팔자를 아는데 제 팔자 얘기를 쫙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. 막 타로로 그런 얘기를 하니까. 그래서 제가 좀 놀래가지고 그게 어디 나와요? 이랬어요. 그랬더니 카드 보면 다 알아요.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되게 신기하다. 정말 타로점으로 팔자를 볼 수 있는 데는 정, 정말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래서 편입이 되냐고 물어봤어요. 근데 정말 딱 잘라서 안 된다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, 어, 근데 정말 안 됐어요, 여러분. 만약에 됐으면 제가 이렇게 연이 안 닿겠죠? 근데 정말 안 됐고, 그때 당시에 이제 막 안 된다는 말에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원장님과 연이 시작됐고, 그런 식으로 저는 타로 점만 한 일 년을 본 것 같아요. 일 년 보면서 원장님한테 본 타로점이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다 맞았어요. 그때 당시 제가 점 보고 오면 친구들한테 어, 나 앞으로 이렇게 될 거래 이런 얘기 꼭 했거든요. 근데 진짜 그렇게 되니까 친구들도 너 그때 그 말 하지 않았냐 막 이런 식으로 그러고 진짜 다 맞는 거예요. 정말 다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, 저는 원래 그 서양화랑 이제 디자인을 되게 오래 했던 사람인데 타로를 배울 생각 못 하다가 너무 이제 재밌는 거예요. 이 점 보는 것 자체가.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많다 보니까 아, 그럼 나도 이게 한번 점을 배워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타로점을 배우게 됐어요. 배우게 됐고, 여기서 더 신기한 게 뭐냐면 처음 봤을 때 원장님이 저보고 본인은 어, 누구 오른팔로 일할 팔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제가 어떻게 오른팔이 돼요? 이랬어요. 어느 순간 제가 원장님의 오른팔이 <laughs> 되어 있더라고요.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. 근데 원장님은 저를 처음 보자마자 오른팔로 쓸 생각 전혀 없었죠, 당연히. 근데 어떻게 진짜 원장님 말대로 된 거예요. 처음에 오른팔로 어, 넌 살 거라 했는데, 근데 제가 나중에 그 옛날에 원장님과 점 본 거를 녹음을 해놓은 게 있었는데 그걸 나중에 듣고 그 생각이 딱 나가지고 원장님한테 얘기를 했어요. 어, 원장님이 저한테 옛날에 오른팔이 될 거라고 이랬다고. 그러니까 원장님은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본인이 그런 말을 했는지 기억 못 해요. 근데 저는 원장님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. 그리고 실제로 진짜 그렇게 됐잖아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죠. 아무튼 이렇게 이런 롱 스토리로 어쨌든 타로점을 배우게 됐습니다.
네, 다음 질문 드릴게요. 블링쌤이 렉시 원장님께 타로를 배워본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.
일단 어, 정말 재밌고요. 진짜 귀에 너무 쏙쏙 들어와요. 그러니까 딱 보면 아, 이게 무슨 내용이고 어떤 스토리고 이런 게 바로바로 이해가 되고, 다, 다른 데서는 이렇게 못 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냐요. 타로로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네요. 근데 저도 처음에 원장님한테 이제 점을 봤을 때 놀랬던 부분이 타로로 제 팔자를 보고 이런 게 너무 놀라웠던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배우고 손님들한테 봐드리니까 손님들도 헉, 어떻게 이런 게 나오냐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좀 신기하고 배울 것도 굉장히 많고, 제가 처음엔 몰랐어요. 왜냐면 저도 손님이었으니까. 근데 나중에 배우고 나서 알게 된 사실인데, 어, 이제 팔자라던가 인연이라던가 뭐 적성이라던가 이런 거는 저희 원장님만 <laughs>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. 원장님도 자기가 이제 타로점을 이렇게 계속 하고 나서 좀 본인이 만든 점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렉시타로에서 제가 배웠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어, 특별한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또 좀 자랑스러웠던 게요. 제가 원장님한테 배우고 굉장히 자랑스러웠던 게, 이제 실전에 계시는 다른 분들이 어떻게 점을 보나 궁금해서 이제 시장 조사죠. 현장 조사 차원에서 이제 또 저랑 똑같은 카드를 쓰는 분들만 찾아가지고 제가 또 가서 손님으로 점을 봤어요. 근데 어 이제 제가 강남에도 가봤고요. 부평인가도 가봤어요. 왜냐면 Old English 타로를 쓰는 샵들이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정말 수소문해서 간 거였어요. 근데 제가 강남역 같은 경우에는 갔을 때 딱 카드를 펴놔요. 카드를 폈는데 진짜 못 읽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배웠잖아요. 그러니까 딱 카드 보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하나도 못 읽고 막 어버버 어버버 하고 자꾸 저한테 막 그러셨죠? 뭐 이랬죠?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깝깝해가지고 아 그래서 제가 그때 금전운을 봤었거든요. 금전인가 매출을 봤었는데 아 그래서 뭐 매달 달에는 괜찮고 매달 달에는 좀 안 좋고 뭐 이렇다는 거죠? 이랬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진짜 저를 보고 눈이 동그래지면서 헉! 타로를 안 해요. 그래서 제가 아니 그냥 뭐 유튜브로 좀 봤어요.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어요. 대충. 그랬더니 어디서 배웠냐는 거예요. 오히려 손님인 저한테 어디서 그 타로점을 배웠냐요. 그래서 제가 아 제대로 배운 건 아니고 그냥 관심이 있어서 보는 중이다 이랬더니 저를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면서 어떻게 알았냐요. 되게 잘 읽는데요. 본인이 타로를 하래요, 차라리. 그래서 속으로 좀 웃겼거든요. 그냥 그분들도 리딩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제가 속으로 그 점을 보면서 아 내가 자신감을 가져도 되는구나. 내가 이게 뭐라고 이렇게 겁을 먹었지? 왜냐면 너무 리딩을 못하고 전 딱 카드 피자마자 이게 무슨 뜻인지 딱 알겠는데 이제 원장님한테 아무래도 배웠으니까 무슨 뜻인지 딱 알겠는데 다른 사람들은 못 읽더라고요. 그리고 부평을 갔을 때도 그랬고 다 만족스럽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우리 원장님이 진짜 잘 가르치고 어, 나도 그 분한테 배우다 보니까 나도 정말 잘하는 거구나. 남이 나한테 손님인 나한테 어디서 배웠냐고 물어볼 정도면 어, 검증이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저는 이제 원장님과 같이 이제 아무래도 오픈 멤버로 일을 했고 옆, 옆에서 되게 오랫동안 있으면서 여러 수강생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근데 이제 다들 어떤 식이냐면 <clears throat> 처음부터 저처럼 점을 보면서 수강으로 가는 케이스가 사실 그렇게까지 많진 않아요. 그러니까 분명히 저 같은 분들도 있는데 이제 다른 데서 엄청 배우고 뺑뺑이 돌다가 이제 마지막에 리딩이 계속 안 되다 보니까 원장님을 찾는 수강생분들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분들이 저를 굉장히 부러워하고요. 그리고 그분들이 배웠던 거 이제 막 테스트 하잖아요. 그런 거 보면 저거를 저렇게 상담했다고 이런 생각도 들고 그분들도 여태껏 그, 그 많은 돈을 쓰면서 리딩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답답해 하시고 진짜 다른 데서 어떻게 배웠는지 그분들한테 듣잖아요. 그 다른 타로집들의 교육 방식을 진짜 말도 안 되게 가르치더라고요. 제가 그리고 심지어 교재도 봤었거든요. 어떤 수강생분이 이제 그 다른 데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. 그분한테 배우고 교재를 들고 왔는데 어, 진짜 그걸 봤을 때 느낌이 어땠냐면, 이거를 그래서 어떻게 손님한테 상담을 하지? 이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, 이제 우리 렉시 원장님한테 배운 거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요. 그리고 손님들 반응도 그렇고 수강생 분들은 저 말고도 이제 막 이런 우리 원장님 마-, 말고 다른 데서 엄청 고생하신 분들이 많잖아요. 그분들이 다 하시는 말씀도 다 똑같단 말이에요. 여기 오니까 리딩이 돼서 너무 좋다고. 그래서 저도 어, 처음에는 잘 몰랐지만, 아, 이게 진짜 이렇게까지 리딩할 수 있는 게 대단한 거구나. 그리고 다른 샵에서도 저한테 그런 질문을 받을 정도면, 아, 진짜 원장님이 잘 가르치시는 거구나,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굉장히 자부심이 느껴져요. 소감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 렉시 원장님께 타로를 배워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
저는 어, 딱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정확도. 그리고 두 번째, 디테일. 그리고 세 번째, 이제 수익. 네 번째는 미래의 지향성, 미래의 가능성, 뭐 이런 거 쪽으로 <laughs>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. 일단 정확도는요, 정말 점이 다 맞아요. 어, 정말 점이 잘 맞고, 그리고 다른 데서는 yes or no로 정확히 말해주는 데가 없어요. 이거는 좀 타로 좀 보셨다 하는 분들은 다 느끼실 거예요. 어, 가능할 것 같아요. 아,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잘 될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두리뭉실하게 얘기해요. 근데 저희 원장님 같은 경우는요, 첫 시간부터 긍정, 부정을 가르쳐 주세요. 그래서 이게 yes인지 no인지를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기 때문에, 가르치시기 때문에 제가 점을 볼 때도 정확하게 어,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리딩이나 이런 카드 뜻이나 이런 거를 원장님이 실전 경험을 통해서 저한테 이제 가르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정말 다 맞아요, 점이. 그리고 안 맞았으면 제가 배우지도 않았겠죠. 그래서 정확도를 얘기해드리고 싶고, 두 번째로는 디테일이에요. 다른 데는요, 카드 한 세 장 깔고 얘기해요. 그래서 손님들이 저한테 점 보죠? 그럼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요? 헉! 이렇게 카드를 많이 뽑아요? 이런 얘기를 해요. 왜냐면 카드를 뭐 적게 뽑고 많이 뽑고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많은 카드를 정말 한 장 한 장 다 읽을 수 있는 데가 전혀 없어요. 이제 많은 분들이 점점 보셨다면 느끼시겠지만 뭐 세 장 깔고 한 장 깔고 뭐 이런 식으로 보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속마음이던 점사던 어떤 거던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기 때문에 이제 카드도 여러 장 뽑고 한 장 한 장 백 퍼센트 리딩이 가능해요. 리딩 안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그만큼 리딩을 잘하고 디테일하게 보기 때문에 손님들 반응도 틀리죠. 어, 어떻게 이런 게 타로점에 나와요? 어, 타로점에 이런, 이런 게 나와요? 어, 내 남자친구가 저한테 한 말이랑 똑같아요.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디테일하게 가르치고, 그리고 그게 있어요. 타로를 가르치시는 분들이 보통은 실전 경험이 없고 그냥 가르치신 분들 꽤 많거든요. 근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타로점을 보면서 본인이 계속 수정을 해온 이론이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보다 훨씬 정확도가 있는 거죠. 훨씬 디테일하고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또 수강생 분들도 다른 데서 배웠을 때는 이런 내용을 타로에서 배울 수 있었는지 전혀 몰랐지만 여기 와서 이런 것까지 배울 수 있다는 거에 많이들 감탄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장점으로 내세우고 싶고요. 또 수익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. 제가 한 세 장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못 가요. 뭐 이런 식으로만 단답형으로 얘기를 했다면 뭐 단골이 생기거나 뭐 이러진 못했겠죠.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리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님들도 어? 언니가 말한 대로 됐어요 이러면서 계속 또 찾아와 주시고 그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단골들이 생기면서 수익도 많이 올라가고, 이제 또 수강생분들 봐도 굉장히 잘 벌어요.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수강생들 보면 전화 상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샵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회사 회사 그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보다 훨씬 잘 벌거든요. 그러니까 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타로로 돈을 얼마큼이나 벌 수 있어요? 이런 생각을 많이 하세요. 타로 이거 해서 얼마 벌어요? 뭐 이래요. 근데 여러분이 정말 모르시는 거예요, 이거는. 왜냐면요, 음, 타로 상담료가요, 특히 전화 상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싸요. 어떻게 보면 뭐 삼십 분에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삼십 분 동안 내가 얘기하면서 오만 원을 벌 수 있는 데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. 그렇지 않나요? 그리고 배울 때 비용은 뭐 들어가긴 하지만 내가 대학을 나와서 어떠한 한 가지 직업을 갖기까지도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타로 마스터도 하나의 직업이에요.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 당연히 돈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배워야 되니까. 근데 어, 이런 거죠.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게 이제 뭐 점 보는데 뭐 만 원 뭐 이러, 이렇게 되는데 뭐 만 원 뭐 이런 데가 많다 보니까 그거 해가지고 언제 많은 돈을 버냐 뭐 이런 생각 하시는데요. 우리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리딩이 가능하면요, 손님들이 계속 꾸준히 찾아오시고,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이 이제 손님을 붙잡고 한 시간 이상 상담이 가능하게끔 실전 교육을 시키세요. 손님이 저한테 질문을 안 해도 제가 손님 질문을 알아서 끌어당겨요. 그러다 보니까 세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계속 상담이 가능한 거예요. 근데 손님들도 놀래요. 어떻게 타로로 네 시간 동안 상담을 해요? 세 시간 동안 상담을 해요? 이러는데 다 볼 수 있거든요. 다 볼 수 있고 원하는 그 질문의 포인트를 딱 집어가지고 제가 봐주고 그러니까 시간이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러면 한 시간당 보통 전화 상담 기준으로 십만 원 이상이잖아요. 근데 내가 계속 그런 식으로 단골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이러면 돈 엄청 버는 거예요. 그래서 돈 수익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웬만한 대기업보다 잘 벌고요. 저희 아빠도 아무튼 기업에 다니시는데요. 저희 수강생분들이 저희 아빠보다 많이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희 샵에서 배우면 어, 백 퍼센트 보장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실제 사례도 굉장히 많이 받고 저도 겪은 바고, 그리고 막 이제 한 백만 원 벌어가지고 돈을 너무 못 벌다 보니까 저희 샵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제 리딩해서 좀 돈 좀 잘 벌고 싶다고. 그런 분들 지금 한 천육백만 원 이 정도 벌어요. 그러면 그 정도 이제 수익을 벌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거잖아요. 그럼 말은 다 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미래의 가능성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워두면 다 읽는 게 아니잖아요. 지식 같은 경우에 다 읽는 게 아니잖아요. 배우는 순간 내게 되잖아요. 그러면요, 생각을 해봐요. 우리가 어떤 회사를 다녀도 회사가 내 평생 직장이 아니잖아요. 공무원분들도 굉장히 오래 다니잖아요. 한 육십, 이때, 이, 이때까지 다니지만 어, 그거 하고 나서 도대체 뭘 해야 될지 굉장히 방황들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저희 아빠도 실제로 그러시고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, 배워두면요, 내가 나이가 젊던 나이가 많던 계속 상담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배웠을 때도 재밌어서 배운 것도 있지만 그 생각도 했어요. 아, 이게 배워두면 내가 언제든 돈을 벌 수 있는 어떻게 하나의 수단이 되는 거잖아요. 그게 내가 지금 이렇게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다른 거 하면서 투잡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거고, 아니면 내가 다른 길을 다 해서 돈 벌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뭐 퇴직을 하고 나서 그때 이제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평생 직장, 평생 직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저도 배웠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장점으로 말해드리고 싶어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 네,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.
어, 타로를 배우려고 수강을 고민하거나 계획하고 있는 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해주세요.
어, 일단 고민을 하시고 계신다면 그냥 점 보시면 어, 저희 샵에 오셔서 점을 보시면 그냥 답이 나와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더 이상 길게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 이유나 어, 우리 타로의 뭐 장점이나 이런 거는 앞에 충분히 얘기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희 그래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도 아직도 긴가민가하다 이러시면 어, 저희 샵에 오셔서 한번 타로점을 보시면 이제 판단이 되실 거라고 저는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